손에 있는 무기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? 이슬 같은 목숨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? 사랑의 빛 잃어가면 주님 만날 수 없어. 헛된 영화 바라보면 사랑할 수도 없어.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도 귀하다. 건물결에 뛰놀아도 주를 더 찬양하는가? 큰 환난이 닥쳐와도 주를 더 찬양하는가? 깊은 잠에 빠진 영혼 주님 만날 수 없어. 근심 걱정 많은 자는 찬양할 수도 없어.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찬양하는 마음 금보다도 귀하다.
언제 다시 주 오실지 아는 이가 있는가. 신랑으로 오실 주님 맞을 준비돼 있는가. 기름 없는 등불 들면 주님 만날 수 없어. 재림 나팔 소리 나면 예비할 수도 없어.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맞을 준비하며 금보다도 귀하다. 잃어버린 것들을 애달파하지 않으며 살아있는 것들을 연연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일에 탐욕하지 않으며 나의 나됨 버리고 오직 주님 내 안에 살아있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. 아멘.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으며 부유해도 오만하지 않으며 모두 나를 떠나도 외로워하지 않으며 억울한 일 당해도 원통하지 않으며 소중한 것 상실해도 절망하지 않으며 오늘 살아있음을 감사하게 하소서. 잃어버린 것들을 애달파하지 않으며 살아있는 것들을 연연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일에 탐욕하지 않으며 나의 땅에 버리고 오직 주님 내 안에 살아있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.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으며 억울해도 오만하지 않으며 모두 나를 떠나도 외로워하지 않으며 억울한 일 당해도 원통하지 않으며 소중한 것 상실해도 절망하지 않으며 오늘 있음을 감사하게 하소서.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, 교회로 찬양하는 자로 살아가는 동안 어떠한 고난과 고통 속 그 길을 마다하지 않고 그 길을 뚫고 나가서 승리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당신의 귀한 아들을 우리 손현보 목사님 주님 기억하소서. 주님 함께 하소서. 위로하소서. 강하게 붙드소서. 주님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승리의 기쁨을 미리 내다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앞으로의 할 일을 주께서 미리 보여주셔서 그곳에서 나온 이후에 할 일들을 미리 그곳에서 알게 하시고 한국교회를 변화시키는 데 크게 사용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그 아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함께하는 교회들 지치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 역사하셔서 든든하게 십자가 붙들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 이 찬양에 함께하신 당신의 귀한 백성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나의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, 아멘, 할렐루야.